예수를 본받아 이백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이며 제목은 먼저 될 자와 나중 될 자입니다. 좁은 문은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넓은 문이지만 행악하는 자들, 즉 불의한 자들에게는 좁은 문입니다. 너무 좁아서 그들의 불의를 짊어지고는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그러한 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시고 나를 떠나가라고 명하셨습니다. 완전 분리에 대한 선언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로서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이라고 스스로 자부했으며 훗날 당연히 아브라함과 함께 하늘에 앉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선언은 그들에게 충격이었습니다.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영광 자리에 있을 것을 바랬지만 기대와는 전혀 다른 결과에 대해 그들이 후회하고 원통해 할 것에 관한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구원이 보장된 것은 아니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구원은 결코 집단적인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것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즉 구원은 내가 어떤 단체나 교회에 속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결국 개인적인 선택과 믿음에 의해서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구원이 유대인들의 점유물이 아님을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여기서 말씀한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 예수님이 재림하신 후에 구원받은 성도들을 하늘로 데려가 그곳에서 그들을 위해서 배설할 혼인잔치를 말합니다. 그곳에 참여할 것을 기대했던 유대인들은 오히려 쫓겨남을 당하고 그들이 보기에 희망이 없다고 여겨왔던 이방인들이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했습니다. 비록 민족과 언어와 피부와 문화가 다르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진리를 믿고서 불의를 내려놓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믿는다고 주장했던 유대인들보다 먼저 좁은 문으로 들어갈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먼저 그 구원의 자리에 초대된 자들이었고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경건의 모양만 지니고 있을 뿐 온전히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여전히 불의를 버리지 않았으며 그 불의를 내려놓지 않은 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일에 실패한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자리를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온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교회와는 연합했지만 그리스도 예수와 개인적으로 연합되어 있지 않은 것을 봅니다. 나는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